진짜 좋은 에너지를 저렇게 이렇게 받거든요.
예?
그런데 정작 그 같이 사시는 배우자분께서는 <laughs> 할아버지께서는 어떻게 지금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해요.
아, 그래요. 우리 아저씨 처음에는
예.
응.
그랬어요. 나이, 나이에 맞게 좀 살으라고 좀 <laughs> 자중 좀 해라고 했는데 지금은 우리 아저씨가 더 좋아하시고 어, 예, 마음껏 폭발하라고 그냥 지원해 주셔요.
예. 아버님께서 더 좋아해 주세요.
지금은.
이 말이 사실인지 사실이 아닌지 저희들이 확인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의 남편분을 어렵게 모셨습니다.
예, 확인하세요. 예. 예.
여러분,
예, 태안에서 온 할미넴 남편 이태선입니다.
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. 호호! 이러면서 저희를 해줘요.
최병주 선생님의 랩 들으실 때마다 기분 어떻습니까?
예, 오늘을 예고했는지 집에서 시간만 나면 굉장히 어지러나요. 그 악보니 뭐 녹음기니 막 이런 거 가지고 그 공부를 하라고.
네?
그럼 저는 가끔 짜증을 낼 때가 있어요. 집이 들으면 좀 뭐가 정리가 된 정리가 안 돼서 이런 거 정리 좀 하고 뭐더냐 그러면 매니저가 이런 거 치는 거지. 응? 본인이 안 치는 거래. 또 나보고 매니저가 치는 거지. 응? 아, 이렇게 해서 또 웃깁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집안에서 저도 그 웃고 말해요. 짜증나다가 웃고 맙니다. 매니저가 치야 된다니까. 예?
저는 그전부터 계속 매니저라고 했어요.
예.
무대 안 할 때부터 당신은 내 매니저야. 어. 그래서 말은 참 잘해야 돼. 예. 그대로 됐어요.
그래서 그래서 아티스트는 집에서 어질러 놓지 절대 치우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<laughs> 집에서 치우는 건 누가 치운다고요?
매니저가.
예. 선생님의 매니저는 누굽니까?
이태선!
예.
이태선!
예. 아버님도 그러면 혹시 이렇게 랩이 좀 늘었습니까?
이 할머니도 노래해요.
그 저는 원래 트로트를 좋아하는데요.
예.
이제 요즘은 뭐 이렇게 배는 거 있어요. 당신은 대박, 나는 쪽박, 화이팅! 이런 식으로.
아버님. 와. 예.
나는 대박!
예. 할아버지?
쪽박!
감사합니다.